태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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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피디님, 오늘 제가 만나러 온 사람이요. 태권! 도도 잘하고요. 또 노래도 잘 부르고 연기까지 잘하고 팔방미남이라고 합니다. 이분을 만나기 위해서 태권도복을 입고 이렇게 나타났어요. 제가 오늘 만날 분 케이타이거즈의 나태주 씨입니다. 태권도면 태권도, 연기면 연기, 노래면 노래, 팔방미남 나태주 씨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이상한 사람이에요. <laughs> 제 유튜브 채널에는 나태주 씨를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말인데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어, 안녕하세요. 배우 나태주입니다. 전 현재 케이타이거즈 소속돼 있고요. 네, 케이타이거즈에서 영화배우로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많은 컨텐츠를 만들고 있고요. 네. 영상으로서 많이 이렇게 소개를 드렸는데 이렇게 인터뷰로서는 처음이죠, 그죠?
네, 저도 인터뷰 처음이에요, 지금.
네, 저도 처음입니다. 네, 감회가 새롭습니다.
네, 좋습니다.
<laughs>
음, 케이타이거즈라고 하셨는데 케이타이거즈는 뭐 어떤 컨텐츠를 주로 만들어요?
케이타이거즈는 태권도 팀이고요.
네네.
네, 저희가 지금 창단된 지 이십오 주년이에요.
<gasps> 제가 스물네 살이에요.
네, 이십오 주년 됐고요. 아, 진짜요?
아, 나보다 나이가 많아, 케이타이거즈가.
<laughs> 저희는 이제 태권도를 통해서 많은 이제 컨텐츠를 만들고 있어요.
아, 저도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태양이나 뭐 엑소나 뭐 이렇게 춤이랑 같이 연관시켜서 태권도를 보여주시더라고요.
맞아요. 링가링가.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그러면 그 중에서 가장 인기 영상은 또 어떤 게 있었나요?
인기 영상은 링가링가가 아주 최고로 인기 있었죠.
링가 링가 리 링가 아, 그 링가 링가의 아니구나.
어, 링가 링가 링. 예, 이거요. 네.
<laughs> 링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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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링.
아, 옛날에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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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
나이를 똥구멍으로 먹었어요. 네, 아무튼 케이타이거즈가 뭐 창립이 된 지 이십오 년이 됐다고 했잖아요.
네. 오 주.
그러면 나태주 씨는 활동한 지 얼마 되셨어요?
저는 케이타이거즈에서 십 년 됐습니다.
아, 그러면
제가 중학교 삼 학년 지나고 오디션 보고 들어왔거든요.
와,
그래서 올해로 십 년 딱 됐습니다.
케이타이거즈도 오디션을 통해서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요.
경쟁률이 치열한가요?
그렇죠. 아무나 못 들어가요.
그러면 우리 나태주 씨의 태권! 이 발차기 실력 안 볼 수가 없죠? 네, 발차기 실력 보여주실 수, 보, 아, 너무 떨려서 말도 안 나.
<laughs>
발차기 실력 보여주실 수 있으신가요?
그럼요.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요? 와! 네, 이제 나태주 씨가 제 머리 위에 캔을 올려두고 이걸 발차기로 차버리겠대요. <laughs> 제 머리통이 날아가면 어떡하죠? 아, 차, 다 죽는 거 아니에요? 혹시? 죽으면 돈, 돈 줘요.
어, 좋아요. 지금 해볼게요.
어.
네, 바로 할게요. 겁먹으시면 안 돼요.
와! 와! 여러분 이제 반대로 해볼까요? 와, 대단하십니다. 야, 역시 괜히 케이타이거즈 그 멤버가 아니네요.
그쵸.
대단하십니다. 액션이 진짜 어마어마했어요. 그래서 말인데 우리가 본론으로 넘어가야죠.
네.
액션 영화를 최근에 찍으셨다고요?
맞습니다. 작년에 팬이라는 영화의 네, 조연으로 제가 이제 시월 팔일 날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와, 팬이라는 영화는 어떤 영화예요?
주연 배우로는 이제 너무나 잘 아는 휴잭맨,
오, 저도 알 것 같아요, 그분은.
아만다 사이, 사이프리드, 이제 조연에는 이제 제가 맡아서 네, 촬영을 하고 왔습니다.
결론은 헐리우드 영화를 찍고 오셨다는 거네요, 이분이.
네. <laughs>
어우, 대단하신 분입니다. 그럼 팬이라는 영화에서 조연을 맡으셨다고 했는데 어떤 역할을 하셨어요?
네. 저는 한 부족의, 이게 네버랜드 부족의 전사예요.
전사!
워리어, 전사, 전사.
어려. 와, 그러면은 뭐 액션 연기를 이렇게 하셨겠네요?
그쵸. 액션은 제가 다 했죠. 액션도 이제 씨지 없고 뭐 와이어 없이 그냥 제가 다 아예 없죠.
대역을 안 쓰고 했나요? 보통은 배우들이 연기를 할 때 액션 연기 같은 경우에 대부분 대역을 써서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액션 연기라고 하면 어쨌든 우리가 막 이렇게 으악! 막 몸을 쓰는 거잖아요.
네.
힘들었던 점이 있으신가요?
그러니까 이번, 솔직히 이번 팬 촬영하면서 힘든 거는 단 하나도 없었어요.
거짓말하는 것 같아요.
아, 진짜고요. 진짜고요. 이번 팬에서는 진짜 막 그냥 막 수월하게 어려운 액션들도 없었고 되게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네.
와, 지금 자기가 몸을 잘 쓴다고 이분이 자랑을 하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어, 이분 이거 꼭 내보내야지. 이번 영화에서 휴잭맨이 나태주 씨한테 굉장히 호평을 했다고, 칭찬을 했다고 기사에 떴더라고요.
네. 네.
굉장히 부끄럽겠지만 어떤 칭찬을 들으셨는지.
음, 사실 그때 전 자고 있었거든요. 자고 있었는데, 아니, 아니, 자고 있는데 연락이 오는 거예요.
아, 꿈결에 말하시던 거예요? 휴잭맨이 막 그래.
<laughs> 연락이 와서, 아, 축하한다.
어,
어, 실시간에 떴다. 근데 이제 기사들이 막 와 있더라고요. 뭐, 뭐 이 친구 뭐 카메라가 잡을 수 없을 정도의 몸짓을 가지고 있는 친구다. 일본에서 이제 인터뷰에 이제 감독님이랑 휴잭님이 너무 극찬을 해주셔가지고, 네, 그것 때문에 또 네이버에도 뜨고, 그것 때문에 또 기사도 많이 나오고, 네.
아, 제가 보니까 액션이 굉장했다, 뭐 이렇게 실제로 무술을 하는 배우는 처음이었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당연히 받아야 될 칭찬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우, 음.
아우, 당연히 받아야 될 칭찬이죠, 뭐.
<laughs> 그러니까 점차 점차 이제, 왜냐면 저의 장기가 이제 액션이니까, 네, 많은 사람들한테 보여주려고 했는데 이번 팬을 통해서 그게 조금 더 빨리 오지 않았었나.
음, 아우, 겸손하기까지 하세요.
네.
어, 우리 나태주 씨가 어쨌든 헐리우드 영화에 진출을 한 거잖아요. 궁금한 게 실례지만 캐스팅을 어떻게...
네. 어, 저 더킹 영화를 보고 이제 이런 배역이 있다.
아,
그래서 한번 어떠냐, 이런 프로젝트 있는데 해보겠냐. 하기 전에 원래는 우리나라에서 아주 유명하신 배우한테 먼저 이제 캐스팅 제의가 들어갔었던 거예요.
누구 누구 저한테 귀속을 한 거야.
어.
우와! 이야!
원래는 그분한테 들어갔었어요, 사실. 그래서 그분한테 들어갔다가 이제 저한테 시나리오가 왔는데 이제 그분 이름 워터마크가 이렇게 찍혀 있더라고요. 그것만으로도 저는 너무 좋아서 이제 뭐 막 보고 그쪽에다가 오디션 영상 이제 보내드리고, 그래서 가서 이제 실제로 감독님 보고 액션 연기도 하고 한 이 주 동안 기다린 이제 시간 끝에 마지막으로 이제 저한테 이제 러브콜이 왔던 거죠.
아, 영화를 위해서 어쨌든 뭐 이렇게 오디션도 보고 또 액션 연기도 하고 굉장히 고생이 많으셨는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영화 팬을 꼭 봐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원래 피터팬 알고 있는 이야기가 아니고요.
음.
전혀 새로운 피터팬의 프리퀄 전 이야기고요.
어.
영화 안에서 이제 아이들한테는 이제 네버랜드의 진짜 환상적인 좀 판타지 모습을 많이 보여줄 거고, 네, 왕.
아, 판타지.
네, 어른들한테는 이제 뭐 잃어버렸던 동심을 다시 한 번 더 볼 수 있는 그런, 네, 그래서 아마 되게 새롭고 재밌는 영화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우리가 봐야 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 나태주 씨가 나오기 때문이죠.
그렇죠.
나태주 씨의 앞으로 활동 영역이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앞으로 어떤 일을 계속하고 싶으세요?
계속적으로 이제 배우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음.
앞으로 더 계속 할 거고요. 또 지금 다른 할리우드 이제 영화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친하게 지낼까요?
네.
친하게 지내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앞으로 이제 케이타이거즈 안에서 나태주란 배우가 이제 전 세계 사람들한테 예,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음. 네, 이거는 제가 그냥 사심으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요. 여자친구 있으세요?
여자친구 없습니다. 네.
오! 없으시네요! 우리 모두에게 가능성이 열려 있는 거야.
여자친구, 여자친구 없습니다. 네.
와! 우리 모두에게 가능성이. 아, 그럼 이상형은 어떻게 되세요?
<laughs> 이상형이요? <laughs> 이상형은 그냥 저랑 잘 맞는 사람?
뭐야, 나잖아. 인터뷰 종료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아, 잘 맞네.
저랑 그냥 착하고 되게 자기 일 열심히 하고,
자, 나태주로 삼행시 가겠습니다. 나!
어, 나는 이 땅에 태어나
태!
어, 태주로, 태주의 삶을 살아가는 걸 정말
주!
좋아해요. <laughs> 너무, 아, 너무, 너무, 어, 네.
얼굴이 빨개져. 아, 덥다.
아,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니. 아, 이거 나가죠?
와, 진짜.
네, 나가죠.
아, 편집 제가 해요, 이거.
아, 이거 빼주세요.
여러분!
여러분, 배우 나태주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리고 영화팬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